와, 아치 뱀 사냥해.
웬 뱀이야?
<laughs> 뱀 인형. 어, 얼굴부터 친다. 우리 다 갖고 논 거야?
<laughs> 맹수 다르네.
아,
어?
어, 다르네.
뱀 사냥하는 거 봐라 저거. 고양이 아니다, 살쾡이다.
아니, 근데 뱀은 머리부터 딱 잡아야 되는데 꼬리만.
꼬리 못 움직이니까. <laughs> 아, 지연이 완전 밀림이 아니네. 어, 따라야. 무서워 살 수 없다.
영 엉뚱한 데서 공격하려고.
아, 따라야.
<laughs> 귀여워. 진지하지, 지금, 맞지?
음, 밀림새 왕자다.
오, 머리, 머리. 오, 머리 잡았다. 오, 와. 아치야, 뱀. 뱀. 슉슉슉슉슉슉슉. 온다, 온다, 온다. 왁. 어따. 밖에는 무슨 아키가 살고 있고. 어따. 아치 사냥한다. 예. 와우. 야니 거의 얼굴만 숨기고 있으면 다 보인대.
사냥 중이다 지금. 고양이가.
왁. 건주. 어이. <laughs> 뭐들 소심하게 툭툭 건드려 보노. 다 갖고 놀았네, 아치.